구독 안 한 어둠의 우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작가지망생의 꽃길을 열어드리는 창작멘토 북마녀 편집자입니다. 오늘은 좀 민감한 얘기 하려고 해요. 소셜미디어에서 당황스러운 케이스를 여럿 보게 되었는데 사실 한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되게 많이, 엄청 많이들 이러시거든요. 이걸 유튜브에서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대표적인 예시라 말씀드리는 게 다 같이 이득일 것 같아서 그냥 얘기합니다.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웹소설 플랫폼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정말 다른 분야에서 웹소설 시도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그 다른 분야라고 하는 것도 애매해. 왜냐하면 그쪽 분야에서 뭐 엄청난 뭐를 만든 사람들은 또 아니거든. 거기서 만들었으면은 굳이 일로 안 오겠죠? 문피아에서 삼십 대 여성을 타깃으로 작품을 연재 중인데 삼십 대 남자들이 많이 보더라 하면서 좋아해. 이걸 보는 나는 어떻게 돼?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한 글자 한 글자 맞는 게 없어. 아니, 문피아는 남초 사이트인데요. 뭘 올려도 무조건 남자가 많이 보는 게 정상이죠. 심지어 제목 자체가 굉장히 남자들이 싫어할 만한, 극혐할 만한, 공격성을 자극할 만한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지랖을 떨었죠. 그러지 말았어야 하는데 문피아는 원래 남초다! 이것만 말했어요. 아주 간단하게 오지랖 부렸어요. 내용 및 제목 관련해서는 피드백은 유료이기에 거기까지는 안 건드렸습니다. 다음날 공교롭게 무슨 일이 벌어졌냐? 독자의 여자 비율이 높아졌다고. 적어도 웹소설 시장 일 년 정도는 지켜본 분들 아실 겁니다. 문피아의 작품을 올렸는데 그 글을 조회한 여자 비율이 높아졌어. 이거 좋은 상황인가요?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죠. 문피아가 남초 사이트인데 남자들이 클릭을 안 했다? 심지어 여자 비율이 높아졌다? 이게 좋은 뜻일 수가 있나요? 참고로 당연히 가입하지 않고 보는 조회수는 성별 확인이 안 됩니다. 에스엔에스 링크로 들어온 조회수는 그냥 누른 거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연동으로 보는 사람도 없고 그 플랫폼 안에서 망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전날 제가 했던 오지랖, 즉 문피아는 남초 사이트다 라는 얘기는 놀랍게도 의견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 단어를 보고 저는 더 이상 건드리지 않았어요. 플랫폼 얘기를 제가 마르고 닳도록 하는 이유, 신간에서 그렇게 열심히 얘기했던 이유가 이것입니다. 웹소설 플랫폼의 특성을 모르면 시간 낭비, 공력 낭비를 하게 됩니다. 그 플랫폼에 맞는, 거기 있는 독자들이 좋아하는 글을 올리셔야 해요. 이것이 이 시장의 원칙입니다. 작가님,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내가 이래봬도 다른 분야에서 뭐뭐 했던 작가야.
어쩌라고. 모든 소셜미디어에 다른 동네, 즉 웹소설 바깥 사람이 잊을만 하면 등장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를 내. 경력 웹소설 작가들이 또 그걸 그냥 못 지나치고 착하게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내가 웹소설만 처음인 거지 어디 어디 분야에서는 뭐뭐 했던 작가야. 내로라 업체들하고 뭐뭐를 했다고. 나를 아주 초짜로 보네? 이런 반응을 해요. 솔직히 이 뜻이잖아요. 감히, 감히 웹소설 작가 따위가 나한테? 이거잖아요. 님은 초짜 맞아요. 왕초보라고. 수영도 스포츠고 스키도 스포츠야. 둘 다 운동 경력이 있으니까 체력은 둘 다 좋겠죠? 근데 수영 경험이 전혀 없는 스키 선수가, 그것도 약간 애매한 아마추어 선수가 물에 뛰어들었어. 바로 적용할 수 있어요? 수영 경기 들어갈 수 있어요? 수영 경기 들어가서 엄청난 순위 기록할 수 있어요? 안 됩니다. 불가능해요. 판이 다르면 초짜라니까요. 그래서 늘 항상 언제나 일련의 상황이 일어나는데 판을 모르는데 우김. 모르니까 상황을 완전 딴판으로 분석. 당연히 그 분석은 틀림. 자기 생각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음. 충고해주는 웹소설 작가 N 관계자를 개무시. 아이고 진짜. 허허허허 정말. 이런 사람들 제 어떻게 돼요? 신포도와 여우, 이솝우와 꼴이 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밀리언셀러 작가, 특히 드라마화된 원작 쓰신 웹소설 작가님이 얘기했다면 그 사람들이 어이쿠 납작 엎드려가지고 그렇군요 작가님 이랬겠지 싶더라고요. 대중이 늘 이렇습니다. 권위가 있는 사람이 말을 해야 알아먹거든. 내가 구독자 오백일 때 얼마나 나를 무시한 악플이 많았는지 지금 생각하면은 어, 나 멘탈 셌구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일련의 상황을 겪으면서 개인적으로 든 생각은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내가 더 유명해져야겠다. 그래야 내 말을 들어먹겠지. 이런 생각도 했고, 뭐 이건 제가 감내해야 할 문제겠죠? 그런 사람들 안 된다, 안 될 거다 이런 소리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제가 내가 다른 거 쓰다 왔다, 웹소설 이제 시작했다, 그렇다면 웹소설 관련 누군가 얘기한다면 닥치고 들으세요. 그리고 제 책을 보세요. 그 생각도 들어. 사실 어떤 분야에 들어가려고 할 때 제 책뿐만 아니라 도움되는 책들도 많이 있고, 어, 유튜브 검색이 다는 아니니까. 근데 유튜브 검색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 좀 하자. 유튜브 검색만 해도 나 나왔을 텐데. <laughs> 제발, 제발 좀 어느 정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웹소설 그 자체를 목표로 해야 한다. 웹소설은 현재 아이피의 원천 소스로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분야의 애매한 경력 작가 혹은 지망생들 중에 굉장히 이상한 욕심, 괴상한 야망을 품고 웹소설에 도전하는 경우가 상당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웹소설의 진심이 아닙니다. 진짜 웹소설 작가가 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웹소설 작가한테 아이피 사업이란 내가 쓴 웹소설이 웹소설 시장에서 대박 터졌어. 그래서 웹툰 만들어준대. 드라마 제작사랑 계약했대. 올해 드라마가 나온대. 어쨌든 나한테 인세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 그 이 차 판권 사업들은 되면 될수록 내 원작 웹소설이 더욱 잘 되어 가게 될 마중물이 되는 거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웹소설. 원천 소스 웹소설. 이게 잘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 차 판권? 되면 좋지. 되려다가 안 되면 마음이 쓰리겠지만 그야말로 이 차란 말이에요. 그런데 다른 분야 쪽에서 넘어오려는 사람들 중 일부는 생각이 아예 달라. 요즘 웹소설이 잘 된다 하고 오리지널 극본보다 웹소설 원작을 더 쳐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것도 솔직히 좀 자존심 상하고, 그 웹소설이 또 그야말로 쉽대. 웹소설을 써서 아이피를 내가 가지자. 입봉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작사 돌리는 작품이 자꾸 엎어지니까, 미팅을 백 번 했지만 통과된 건 하나도 없으니까, 웹소설은 뜨기 쉽다고 하니까 그런 원작을 만들자. 솔직히 속마음이 이거거든요. 생각의 흐름부터 이미 망한 거라니까요. 한마디로 우회해서 본인의 분야를 하고 싶은 것이지 웹소설로 진짜 전향하고 싶은 게 아닌 거야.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문제는 다른 분야에서 추구하는 바와 웹소설의 추구미가 달라. 효율도 달라. 감성도 달라. 심지어 분량도 달라. 그런데 공부할 생각이 하나도 없어. 자료조사할 생각도 없어. 마인드를 바꾸세요. 그 생각을 바꿔야, 그 생각을 고쳐야 한 단계 올라갈 수 있고 웹소설 시장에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래야 진짜 웹소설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북마녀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 열심히 봐주시는 빛의 작가님들, 혹은 몰래 몰래, 몰래 보는 어둠의 개구리들마저도 그렇게까지 자료조사 안 하진 않거든. 그래서 사실 걱정은 돼요. 이 영상을 올리면서도 진짜 이거를 봐야 하는 사람은 안 보고 안 봐도 될 사람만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하게 될까봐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다른 분야에 계신 적 있지만 열심히 지금 웹소설 쓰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